그림자가 길어진 아침입니다. 키가 저만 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바람 불면 부러지겠죠? 안녕하세요 여러분, 곰자입니다. 오늘도 걸으면서 시작하는 아침입니다. 오늘은 이제 3일밖에 안 남았고요. 목적지까지는 47km 정도 남았습니다. 어제 묵었던 숙소가 아주 좋았는데 이제 season off 했대요. 어제 저희가 마지막 손님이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내년에나 이제 문을 여니까 올해는 이제 더 이상 문을 열지 않고 다음 시즌에 문을 연다고 합니다. 깨끗하고 되게 좋았는데, 그래서 거기도 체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19km 정도 걷는 날입니다. 17km 정도? 그래서 여유가 좀 있기도 하고요. 이제 후반부로 오면서 후반부 3일은 20km 안 넘게 잡아놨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걸어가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8시에 나왔지만 천천히 걸어가고 있고 평균 1km에 12분 정도에 가거든요. 근데 지금은 16분 정도로 아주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다리 다쳤을 때도 한 15분, 15분, 13분 이랬는데 지금은 16분 정도로 아주 느리게 가고 있습니다. 아침 대바람부터 오르막이 있어가지고 또 땀을 한 바가지 흘리고 걸어가는 길인데 땀이 얼굴에 나는 게 아니라 원래 얼굴에 땀이 많이 났었거든요. 근데 땀이 얼굴에 나는 게 아니라 두피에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머리가 다 젖어요, 항상. 이러다가 탈모 오면 어떡하죠? 안 돼! 또 탈모인으로 살 수 없어. 머머리 독수리. 아무튼 오늘도 땀 한 바가지 흘리면서 시작하는 아침이라는 거. 어제 묵었던 숙소가 시즌 종료를 하는 바람에 바도 같이 문을 닫아서 지금 공복 상태고요. 공복 상태로 한 5km 정도 걸어서 다음 마을까지 이동한 다음에 거기서 아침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제 좀 짜게 먹고 잤는지 얼굴이 탱탱 부었네요. 하하하. 먹은 것들이 바로 얼굴로 나타나서 좀 신기하기도 합니다. 어제 맥주도 한 잔 먹고 두 잔이나 먹었구나. 어제 맥주도 두 잔이나 먹고 점심으로 폴포를 먹었거든요. 폴포라고 문어 숙회인데 엄청 후드려 팬대요. 그래가지고 엄청 부드러운 문어 숙회 먹었고 저녁으로도 순례자 메뉴 먹었는데 고기를 먹어서 어제는 아주 배부른 하루였습니다. 하하하. 오늘은 좀 조절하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될련가 모르겠지만요.
오늘도 예쁜 길입니다. 사리아 이후부터는 길이 다 예쁜 것 같아요. 큼지막하고 걷기도 편하고 마지막이라고 또 이렇게 예쁜 길만 장식해 놓으셨군요. 오늘은 무슨 일인지 바들이 다 문을 닫았습니다. 목말른데 배고픈데 이제 시즌이 접어드니까 다 문 닫았나 봐요. 큰일이네. 앞에 가시는 한국인 부부께서 초콜릿 주셨어요. 여기도 시즌을 마감했나 봅니다. 문이 안 열린 바가 많아요. 아유 귀여워. 아유 귀여워. 아유 귀여워. 아유 귀여워. 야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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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까 초콜릿 주셨던 한국인 부부께서는 캠핑카를 타고 유럽으로 들어오셔서 지금 여기 사리아까지 오신 다음에 사리아에서 걸으신대요. 너무 멋있지 않으십니까? 제 5년 안에 이룰 꿈입니다. 캠핑카 타고 유럽 횡단하기. <laughs> 뭔지 저의 그 워너비적인 모습을 실물로 뵈니까 완전히 행복했던 시간이었어요. <laughs> 러시아 전쟁 때문에 좀 위험하다고 하던데 그렇지도 않았대요. 괜찮으셨다고 하네요. 그리고 햇볕이 좀 서쪽으로 오다 보니까 햇볕을 받아서 힘들었지 그거 말고는 따로 힘든 건 없으셨다고 하더라고요. 멋있습니다.
부부가 말이야 저렇게 취미가 같으니까 너무 좋잖아요. 언젠가 저도 남편과 함께 여행길에 올라보기를. 물론 지금도 여행은 많이 합니다만 이런 액티비티가 있는 여행은 안 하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캠핑카를 타고 여행을 하던지 우리 남편이 원하는 유라시아 횡단열차를 타고 여행을 하던지 그렇게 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봅니다. 네네네. <laughs> 이 순례길이 끝나고 나면 어떻게 캠핑카 여행으로 컨텐츠를 잡아야 되나? 오늘도 날씨가 매우 좋고 어제보다 좀 더 덥다고 해서 얇은 옷으로 입고 나왔는데 잘한 것 같아요. 클래식 음악 들으면서 걷고 있는데 음악이랑 배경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완전 심취해 있습니다. <laughs> 앞으로 3km 한 40분 정도 걸어가면 오늘의 목적지에 나옵니다. 모자를 잃어버려서 모자를 사야 되는데 모자 살만한 데가 안 나오네요. 모자를 구해보도록 하고, 룸메이트로 만났던 여행가님이 추천해주신 틴토 데 베라노라는 음료를 먹어봤거든요. 와인에다가 레몬소다 섞은 음료인데 여름 음료래요. 먹어봤는데 달달하고 시원하긴 한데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. 샹그릴라 저렴이 버전? 앞자리가 드디어 2로 바뀌었습니다. <laughs> 아, 바람 부니까 너무 시원해요. 부지런히 또 가보겠습니다.
Chula, ven para aquí. Pipo no.
오늘의 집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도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예! I have reservation.
Mi compañera.
Ah, yes. Hola.
Igual un poco tarde ya para mí recetas, ¿eh?
아하. 그렇죠.
Ah, muy bien.
예.
Y el baño.
예.
Vale.
Gracias.
Mira.
오늘의 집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의 집은 1인실. 무려 샤워장과 화장실이 드라이기까지 있는 1인용 방입니다. 어제 숙소도 분명 좋았지만 2층 침대라 잠을 제대로 못 잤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1인실에서 편안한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퐁당퐁당 좀 이렇게 되면 체력 관리하는데도 좋은 것 같고 아주 정신적으로 <laughs> 위안이 됩니다. <laughs> 빨리 씻고 맥주 한잔 하면서 편집해 볼게요. 우와!